좀 뒤에 라이브 나오면 자꾸 말해주세요.
자, 지금부터 어, 서울시의 토지거래 허가제 해제로 인한 어, 서울시의 집값 상승 사태를 규탄하는 어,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 나와요?
어, 저희는 민, 민주당 서울시당 새로운 서울 준비특별위원회 소속의 국회의원과 시의원들입니다.
광고에 나오나요? 어, 이거 아닌데? 음, 라이브.
먼저 참석하신 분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박주민 국회의원 오셨습니다.
어, 나오고 있어.
박경미 강남병 민주당 지역위원회 위원장이 오셨습니다. 이상훈 강북 시의원님 오셨습니다. 이병도 은평 시의원님 오셨습니다. 저는 서울 성북을 국회의원 김남근입니다. 어, 지난 윤석열 정권 이 년 육 개월, 오세훈 시정 삼 년 동안에 어, 서울시 주택 공급은 반토막으로 어, 절반으로 떨어진 상황입니다. 전, 전 삼 년 대비 평균 주택수에 비해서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주택 공급이 줄어들었고, 어, 서울 지역만 하더라도 어, 한 육만 호 정도들이 매년 공급이 되다가 윤석열 정부 오세훈 시정 동안에 사만 호 이하까지 떨어진 상황이어서 시장에서는 신규 주택 공급의 부족으로 인해서 이미 부동산 시장에 불안 심리가 크게 팽배한 상황에 있었는데, 이러한 상황들을 제대로 파악하지 않은 상태 속에서 오세훈 서울시장이 자신의 어찌 보면은 대선 행보, 규제 완화라는 그런 정책적 도구마를 만들기 위해서 무리하게 토지거래 허가제를 해제함으로 인해서 우려했던 대로 다시 강남 지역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서울시 전 지역에서 집값이 들썩시키는, 들썩들썩대고 있는 그러한 불안한 부동산 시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분들을 규탄하기 위해서 긴급하게 기자회견을 열게 되었습니다. 먼저 발언은 박주민 국회의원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박주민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서울시정에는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그분이 에스엔에스에 쓰는 글들을 보면 서울시정에 대한 글은 참 매우 적고 오로지 아, 대선 행보에만 집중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어, 관심이 시정에 없다라는 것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데요. 특히 이번에 이제 토지거래제, 토지거래 허가제 해제로 인해서 어, 집값이 지금 들썩이고 있는 상황을 두고도 어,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제대로 아마 어, 대비나 예측을 못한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집값이 오르려는 이 상황에서 어, 특별한 어떤 대책도 내놓지 못하고 있는 상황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시정에 집중하지 못하는 모습은 어, 서울 시민에게는 불행이자 본인의 어떤 대선 행보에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오세훈 시장은 명확히 좀 깨닫기를 바랍니다. 지금이라도 어, 서울 시정에 좀 집중하면서 서울 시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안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데 집중해 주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토지거래 허가제 이후에 토지거래 허가제가 시행됐던 강남 지역뿐만 아니라 어, 노도강을 비롯한 강북 지역에서도 지금 집값이 많이 들썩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강북 지역 시의원이신 이상훈 시의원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예, 강북갑 지역위원회 출신 서울시 의원 이상훈입니다. 예, 지금 현재 서울 시내 오화타운이라든지 신속통합기획이라든지 주거지역 정비를 위한 다양한 사업들이 많은 후보지들이 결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시중금리의 인상과 그다음에 건축자재비의 폭등으로 실질적인 신규 주택 공급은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또 저층 주거지역의 다세대 주택들의 미분양 사태들이 여전히 지속되고 있습니다. 서울시장 오세훈 서울시장은 이러한 문제점들에 대해서 깊게 원인을 살피고 실질적인 그리고 효능감 있는 대안에 집중하기보다 규제를 완화함으로써 어, 이 민생을 살피겠다고 하는 실질, 실질적으로 가능성이 희박하고 또 여러 논란이 발생되는 문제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습니다. 진실로 이 어려운 시기에 또 내란의 시기에 서울 시민들의 실질적인 삶의 안정과 민생을 살피기 위해서 신규 주택, 또 우수한 건, 그리고 건강한 주택을 실질적으로 조속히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서울 시책 마련에 더 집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다음으로는 어, 강남 지역 지역위원장을 맡고 계시는데요. 강남에서의 집값이 오르는 것들이 강남 지역 주민들의 그런 그 본래 있던 맛은 아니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네, 강남구병 지역위원장 박경미입니다. 어, 오세훈 시장의 토지거래 허가제 해제로 인해서 집값이 폭등하는 그런 직격탄을 맞고 있는 지역입니다. 오세훈 시장은 이천십일 년 친환경 무상급식 때도 갑자기 시장직을 걸고, 어, 주민투표를 하면서, 어, 굉장히 큰 피해를, 어, 서울시에 입혔는데요. 이번에도 십사 년이 지난 지금도 그 무모함은 여전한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토지거래 허가제를 그렇게 즉흥적으로 발표하고 또 즉각적으로, 어, 시행을 함으로써 굉장히 어설픈 그런 정책의 면모를 보여주었는데요. 어, 이거는 집값, 어, 급등으로 인해서 그 실수요자들이, 어, 매우 큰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어제, 어, 부분적인 사과를 하기는 했지만은 그 책임을 통감하고 좀 실질적인 대책을 세우기를 촉구합니다. 대권 노름은 그만두시고요. 이상입니다.
예, 오세훈 시장이 이제 오판을 했다고 판단할 경우에는 즉각 대응 조치에 나서야 되는데 오히려 오판임이 명, 명백히 드러나고 있는 지금 그 순간에도 호가가 올랐을 뿐이다. 실제 데이터가 그러지 않다. 뭐 더 지켜봐야 된다. 규제 해제로 인한 영향은 미미하다. 이렇게 실제로 문제는 심각하게 나타나고 있는데도 이걸 그냥 덮어버리려고만 하는 행보를 보여서 더욱더 비난을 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서울 지역에 많은 주민들이 집값이 들썩임으로 해서 고통을 받고 있고 일월에 구천억에 불과했던 가계부채 증가율이 이월에 들어서는 사조 삼천억에 이를 정도로 가계부채도 심각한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 이상 문제가 더 크게 악화되기 전에 오세훈 서울시장은 즉각 이런 토지거래 허가제, 토지거래 허가제 해제로 인한 이런 서울시 부동시장의 불안 문제를 즉각 해결하기 위한 대책을 내놓길 촉구드립니다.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안 되는데 또 이번에도 시의원 발언을 안 하니까 기분 나쁘다 하는 것처럼 되잖아.
아유, 아니, 아니. 시원히 한 번만.